몸에 불필요한 어떤 성분들이 들어와서 몸 전체의 균형을 깨뜨리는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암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원인은 몸에 불필요한 어떤 성분들이 들어와서 몸 전체의 균형을 깨뜨리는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체는 자연의 질서, 자연의 원리를 따를 때 사실 건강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졌는데요. 여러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과 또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서 우리의 몸은 균형이 깨진다는 거죠. 이렇게 균형을 깨뜨리게 하는 5가지 요인은 첫 번째로는 우리 삶에 만연한 화학물질, 살충제나 다양한 화학 성분들이 되겠습니다. 아침부터 우리 일어나서 또 저녁까지 만나는 그런 물질들을 살펴보면 샴푸하고 세정제를 쓰고 또 몸에 옷도 또 여러 세제를 쓰게 되고 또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다양한 이제 살충제 이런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고 벌레를 죽일 때도 이런 성분들을 화학 성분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너무나 만연한 화학 물질들이 이 암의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 이 화학물질이 음식에 들어갔을 때 또 문제가 되겠죠. 다양한 가공식품, 첨가물로 뒤범벅된 음식들을 우리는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이 가공식품의 또 대표를 할 수 있는 패스트푸드에는 사실 영양가가 전혀 없는 음식들인 거죠. 이 패스트푸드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 미국에서는 한마디로 질병공화국이라는 별명이 붙였는데요. 이 미국이 패스트푸드를 또 다양한 전 세계로 또 공급을 또 시켰잖아요. 이렇게 한 나라에 패스트푸드가 들어가면 질병도 같이 들어가고 또 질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선택하는 약물인데요. 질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약을 사용합니다. 근데 약이라는 것은 한 면은 반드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성이 없는 것은 약이 아니라 식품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약은 한 면에 독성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먹었을 때 반드시 그 부작용이 오게 됩니다. 약은 개념을 정확하게 해야 될 부분이 절대 예방도 아니고 또 치료제도 아니고 단지 어떤 증상을 완화시키는 증상 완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약물을 장기간 복용할 때는 또 이 약에 대한 부작용으로 또 몸이 다른 곳에 또 통증과 고통이 오기도 하고 몸 전체의 신경계, 호르몬계, 면역기계 여러 이 몸의 시스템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가 나도 모르게 노출되는 생활 속 방사선, 또 의료용 방사선이 될 수 있습니다. 전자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이런 전자제품을 통해서도 우리가 방사선 노출을 피할 수가 없고 또 거의 핸드폰을 우리는 거의 우리 몸에 늘 붙이고 살잖아요. 핸드폰을 통한 방사선, 또 그로 인한 세포의 돌연변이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아플 때 진단을 받는 방사선이나 CT 촬영이나 이런 걸 통해서도 어쨌든 자연의 질서에 어긋나는 성분들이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세포의 DNA의 변성과 또 유전자 돌연변이, 활성산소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여러 질병과 또 우리가 정신적으로 겪게 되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정신적으로 어떤 불안하고 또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한 상태에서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균형이 깨어지게 되면 면역계의 이상이 오게 되는 거죠. 하루에도 정상인들도 약 3,000개에서 5,000개의 암세포가 늘 생겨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암세포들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면역계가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굉장히 큰 갈등 관계에 있을 때 이 몸의 면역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게 되죠. 스트레스도 암을 일으킬 수 있는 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절대적으로 몸에 불필요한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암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아주 잘 준비한다라고 할 수 있죠. 포화지방산, 그다음에 불포화지방산, 장쇄, 단쇄, 중쇄 이렇게 구조에 따라서 그 이름이 달라지는데요. 트랜스라는 것은 이렇게 변형됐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는 절대 생길 수 있는 지방이 아니에요. 화학 처리를 통해서 변형된 단백질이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서는 이것을 100% 독소로 인식을 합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세포막에 달라붙어서 이 세포막이 당연히 흡수해야 되는 산소나 포도당이나 이런 영양소들의 흡수를 막아버립니다. 세포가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면 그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고 또 생명을 유지하는 데 방해가 되겠죠. 세포의 영양 공급을 하지 못하게 막는 측면에서 트랜스 지방은 반드시 몸에서 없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팜유라든지 식물성 지방이지만 변형된 지방이기 때문에 몸에 좋지 않죠. 마가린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굉장히 많이 여러 번 튀긴 그런 음식들이 있죠. 만약에 치킨을 드신다 하면 내가 그날 먹은 치킨이 깨끗한 기름으로 갓 짜낸 씨에서 만든 깨끗한 기름으로 첫 번째 튀긴 치킨은 아닐 가능성이 높겠죠. 아마 이 과정 중에서 여러 번 치킨을 튀기다 보면 기름이 산화가 되고 산패가 되고 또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번 사용하는 기름을 통해서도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름들을 많이 먹게 되면 일단 세포막이 산소나 영양소를 잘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세포 기능을 상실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기름은요, 절대적으로 자연의 상태 그대로를 먹을 수 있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씨앗에 있는 형태를 그대로 먹는 게 좋겠죠. 또 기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좋은 과일이나 또 견과류 형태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공된 기름을 먹는 상황이라면 아주 고품질의 엑스트라 버진으로 만들어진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엑스트라 버진 형태로 먹었을 때는 미국 내과협회에서 유방암의 발병 확률을 45% 줄여주고 알츠하이머병 경우 80%까지 줄여준다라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좋은 기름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라는 의미는 세포가 건강한 상태로 영양소를 잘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몸에 불필요한 염증이 줄고 혈전이 예방되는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의 요리를 먹을 때는요, 가공된 형태의 과자나 케이크나 라면이나 또 여러 번 튀긴 그런 튀김 음식이나 치킨 이런 것들은 트랜스 지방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소화하시는 것 추천을 드립니다. 반대로 좋은 기름은 기름이 함유되어 있는 과일이나 씨앗류, 견과류, 엑스트라 버진의 수준으로 나오는 올리브 오일 이런 기름들을 먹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대부분은 나쁜 식습관에서 기인한다라고 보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통계적으로 악성암의 약 60%는 나쁜 식습관 때문이라고 하고요. 음식만 다시 바꿔도 암에 걸릴 위험이 3분의 2 이상 줄어듭니다. 또 음식만 바꿔도 말기암이라 할지라도 여러 요소가 있겠지만 다시 건강한 몸으로 우리 몸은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건강한 식습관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 암이 예방이 되고 또 암이 낫기도 하는데요. 이 건강한 식습관의 중심에는 바로 신선한 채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채식을 하고 있는 나라와 또 신선한 채식을 하지 않고 있는 나라의 암의 발병률을 살펴보니까 역시 신선한 채식을 많이 하는 나라일수록 암이 적고 건강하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암이 많은 나라와 암이 적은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면 결국 음식에 문제가 가장 크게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암이 적은 나라의 주 음식을 살펴보면 과일류, 채소류, 통곡식 이런 자연유래 음식을 많이 먹고 있는 거죠. 근데 암이 많은 나라, 미국의 경우를 살펴보면 가공된 음식, 또 과일, 채소를 많이 먹지 않는 사람들의 경우 발병률이 많이 높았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암 외에도 피부질환, 심혈관 질환, 갑상선 질환, 여러 다양한 질환들도 같이 발병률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이제 암을 유발한 음식은 크게 두 종류인데요. 가공식품과 또 붉은 고기와 가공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은 말 그대로 가공된 음식이죠. 살아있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배를 채워주는 기능만 할 뿐 세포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양성분이 없습니다.
오히려 세포막을 더 막거나 세포가 영양을 흡수되지 못하도록 하고 또 몸에 불필요한 독소를 굉장히 많이 유발하죠. 결국 가공식품은 암으로 가는 지름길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붉은 고기와 가공육도 통계상 많이 먹은 사람과 많이 먹은 나라일수록 암 발병률이 30%에서 60%까지 늘고 있기 때문에 암을 유발하는 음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을 유발하는 음식으로는 가공식품, 붉은 고기류, 이 붉은 고기를 통한 가공된 육류, 이런 음식들이 암을 유발하는 음식이고요. 반대로 신선한 과일, 채소류, 통곡식류, 견과류, 해조류 이런 음식들을 많이 섭취할수록 암과는 멀어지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을 최대한 식단에서 많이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 잇몸 질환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986년에서 2002년까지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잇몸 질환을 많이 앓고 있는 남성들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63%나 더 높았습니다. 그 이유는 잇몸 질환이 있다는 것은 잇몸 속에, 입 속에 나쁜 세균이 많이 있고 염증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근데 입에서부터 우리 몸은 소화기가 시작이 되면서 장까지 약 9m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소화기가 계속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잇몸에 염증 상태가 있고 나쁜 세균이 있는 상태는 결국 소화기까지도 염증 상태, 몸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를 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잇몸 질환과 암은 매우 높은 상관관계가 있고 그 외에도 다른 질병들도 유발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또 최근에 이제 잇몸 질환 세균으로 알려진 진지발리스라는 세균이 있는데요. 이 세균은 구강암, 식도암, 췌장암, 간암, 진지발리스가 많이 발견되는 사람일수록 암과 여러 질환들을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건강한 사람의 경우에는 건강한 세균이 많이 있지만 잇몸 질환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건강한 균보다 나쁜 세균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 진지발리스는요, 최근에는 조금 빠른 연구 결과이긴 하지만 치매와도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장을 연구하는 마이크로바이옴 연구 측면에서 보면 장에 있는 세균의 이 상태가 뇌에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연구들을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잇몸 질환을 가볍게 볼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나쁜 세균이 증가하고 있구나, 염증이 많아지고 있구나, 내 몸에 좋은 세균을 늘려야 되겠다라는 노력, 염증을 줄이려는 노력을 같이 해야만 암이나 치매나 큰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약 잇몸이 건강하지 않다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잇몸의 건강은 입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내 몸속의 소화기 전체의 건강과 연관이 있고 소화기와 연관된 여러 암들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잇몸 건강을 신경 쓰기 위해서는 다양한 책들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아침에 미지근한 소금물로 가글을 하는 겁니다. 그럼 입안에 있는 이 세균들을 한번 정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코코넛 오일 풀링이 있는데요. 코코넛 기름 안에는 항산화가 되는 여러 좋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에 의해서 건강한 세균은 늘어나고 나쁜 세균만 제거가 되는 기전이 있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 풀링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잇몸의 건강 상태를 깨끗하게 최적화시키게 되면 몸에 있는 독소들이 일부 해독이 많이 되겠죠. 몸 전체에는 독소가 빠져나가는 방향, 또 좋은 세균이 늘어나는 방향, 림프가 막히지 않고 건강하게 순환되는 방향으로 갈수록 암과는 멀어지고 질병과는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소금물 또는 코코넛 오일로 오일 풀링하는 방법, 이 방법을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잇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갈등을 겪게 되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암세포가 사멸되지 않고 더 증가하는 기전으로 우리 몸이 바뀐다는 거죠. 이 갈등을 연구한 학자로서는 독일의 리케 게르트 하머라는 박사님이 있는데요. 이 박사님은 무려 2만 명의 이 사람들의 갈등과 암의 상관관계를 연구를 했습니다. 이제 암 이 종양의 모양을 봤을 때 갈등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 물결무늬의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갈등이 해결되고 나면 물결 모양을 하고 있던 암의 모습이 그게 약해지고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바로 암세포에 직접적으로, 암 종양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사님의 경우 갈등을 해결하는 이런 치료를 통해서 6,500명 정도의 사람이 갈등을 해결한 후에 약 6,000명의 정도가 암이 줄어들고 또 질병이 완화되는 것을 치료 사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의 경우 어떤 누구를 만나도 암 환자의 경우에는 대부분 심리적인 고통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갈등 상황을 겪고 있다는 거죠. 가족과의 갈등, 친구와의 갈등, 사회생활에서의 갈등, 이런 갈등이 없는 암 환자는 없었다. 이 갈등을 모두 다 겪고 있는 상황에서 갈등 요소만 해결을 해줘도 암이 완화되는 것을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치료의 핵심은 암 자체가 아니라 이 사람 전체의 상태를 좋은 상태로 만들어야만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람의 몸은 하루아침에 암이 생기는 게 아니죠. 큰 질병이 오기 전에 몸은 반드시 반건강 상태를 거친다라고 말씀을 늘 드리는데요. 일상생활이 좀 불편해지는 정도가 반건강 상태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머리가 아픈다든지, 최근에 살이 찐다든지, 혈당이 조금씩 오르고 있다든지, 이런 반건강 상태를 겪고 큰 병으로 가기 때문에 암이 올 때도 하루아침에 암이 오지 않고 반드시 신호를 보내줍니다. 암은 병이 아니다라는 책에서는 이 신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계속 진통제를 사용할 정도의 두통입니다. 늘 진통제를 통해서만 두통을 해결해야 된다면 이 건강 상태는 반드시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커피나 차 한 잔으로 피로감을 해결해야만 하는 상태입니다. 피로가 너무 이제 누적이 돼서 일상생활 업무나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상태에 된다라면 이 피로감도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 흡연을 해야만 안정이 되는 신경과민 상태입니다. 꼭 담배를 피워야만 마음이 안정이 될 때 이것도 역시 암이 보내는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늘 먹고 있는 약입니다. 어떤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약을 먹고 있는 건강 상태, 암이 보내주는 신호입니다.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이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약을 드신다든지, 혈압 때문에 약을 드신다든지, 그래서 많은 암 환자들의 경우 어떤 약을 꾸준히 복용해 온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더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섯 번째로는 늘 긴장감에 휩싸이는 상태, 잠시라도 긴장을 풀고 웃으면서 즐길 시간이 없는 분들이라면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몸은 늘 긴장 상태에 있을 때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서 암세포가 이 백혈구 중에 과립구가 증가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뀝니다. 따라서 늘 긴장한 상태, 잠시도 이 긴장을 풀고 여유와 느긋함을 즐길 수 없는 상태라면 암이 보내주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심각한 갈등 상황입니다. 갈등 상황에서 몸도 같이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로 인한 몸의 변화, 세포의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갈등 상황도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일곱 번째로는 실제로는 그러지 않은데 그런 척하는 모습입니다. 그런 척을 한다는 것은 나의 진짜 나의 자아의 모습과 또 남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에 굉장히 괴리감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중적인 삶을 살 때는 몸이 느끼는 반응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척하는 거, 그러지 않은 척하는 거, 이게 심해질수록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 바로 암이 보내주는 신호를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자기 자신의 가치를 잘 모르는 상태, 즉 소중함을 잘 모르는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계속 누군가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계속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거죠. 물론 좋아서 기쁘게 해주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아가 소중하거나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항상 다른 사람에게 맞춰주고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산다라면 나의 진짜의 삶과 또 괴리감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마치 갈등 상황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해주는 것, 반드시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자기 확신이 부족한 상태, 그래서 늘 누군가에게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는 상태가 암을 유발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으로서, 사람은 누구나 고유한 모습이 있고 그 존재로서 사실은 완벽하고 또 소중한 존재이죠. 하지만 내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남에게 늘 증명하려 애쓴다면 굉장한 이 스트레스와 굉장한 피곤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암이 보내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는 기력이 너무 없는 상태, 그래서 늘 좋은 음식, 보양식 같은 것만 먹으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이미 몸은 기력이 없기 때문에 세포대사, 몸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거죠. 이 상태는 굉장히 영양이 없기 때문에 이 세포가 이 영양을 찾기 위해서 몸 한쪽에서는 무산소 호흡, 혐기성 세포인 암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력이 너무 없는 상태도 역시 암이 보내주는 신호로 인식을 하고, 일시적으로가 아니라 매일의 라이프스타일 또 삼시세끼를 통해서 기력이 있는 상태, 건강한 상태를 만들려는 노력을 꼭 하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설탕을 먹으면 먹을수록 암세포에게 먹이를 주기 때문에 암세포가 증가하고, 건강한 세포에 먹이를 빼앗아가기 때문에 건강한 세포는 굶주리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가공된 설탕은 암세포를 증식시키게 됩니다. 가공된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결국 이제 당뇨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당뇨가 있는 상태에서는 암에 걸릴 확률이 2배나 더 높아진다라는 얘기를 미국 당뇨병 학회 공식 저널인 당뇨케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당분이 영양소로 사용되는 동화작용에 필요한 영양소가 결핍된 형태로 당분을 먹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백미를 많이 먹게 되면 현미에 비해서 섭취할 수 없는 영양소가 바로 현미에 들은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의 경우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전환시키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이 세포 대사에 비타민 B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소화시킬 때는 반드시 비타민 B군이 있는 형태, 통곡식 형태로 드시게 되면 이게 다 조화를 이루어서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설탕을 포함한 흰 밀가루로 만든 빵이나 파스타나 또 백미를 섭취하게 되면 비타민 B군의 결여로 인해서 이 당분이 제대로 몸에서 사용되지 못하게 됩니다. 사용되지 못하고 있는 당분은 글리코겐 형태로 또 몸에서 저장이 돼버리죠. 이 글리코겐이 혈관 안에 저장이 되면 이제 고지혈증이 되는 거고, 또 간에 저장이 되면 지방간의 형태가 됩니다. 가공된 설탕을 먹게 되면 암세포의 먹이인 포도당만 계속 공급을 하게 되고 정상세포는 계속 대사를 할 수 있는 영양소가 없게 되는 거죠. 오히려 정상세포가 영양을 공급받고 몸 전체에 신진대사가 원활해져서 면역계가 올라가야 되는데, 가공된 설탕을 먹게 되면 정상세포는 굶고 암세포만 커지기 때문에 가공된 설탕은 전혀 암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당분이라는 것은 정제된 형태가 아니라 자연에 있는 형태에서 얻는 것이 좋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복합 탄수화물, 통곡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또 당분은 당분이 많은 과일과 당분이 많은 당근 같은 채소를 통해서 자연의 전체적인 성분과 함께 얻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정제된 형태는 암세포가 이 포도당 대사를 하고 정상세포는 그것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정제된 이 설탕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튀김이 암을 유발한다는 결론으로는 매일 1인분씩 감자칩을 먹은 여성들의 경우 난소암과 자궁 내막암이 발병이 더 증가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감자를 튀길 때 발생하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아크릴아마이드는 본래 공업용 화학물질인 거죠. 근데 이게 감자를 튀기는 과정에서 발생을 한다라는 것을 2002년도 스웨덴 과학자들에 의해서 보고가 됐습니다. 이 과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120도 이상으로 가열한 기름에서 감자를 튀길 경우에 이 아크릴아마이드가 발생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식습관과 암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코호트 조사에 의하면 네덜란드에서 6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아크릴아마이드를 40 마이크로그램 정도를 사람들에게 먹도록 했을 때 자궁 내막암의 경우 29%가 증가를 했고요. 난소암의 경우 78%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감자를 튀겼을 때 120도 이상으로 튀겼을 때 발생하는 아크릴아마이드가 바로 발암물질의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유와 모든 유제품이 사실 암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암세포를 증가시킨다라고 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유 안에는요, 소의 성장인자에게 걸맞는 성장 호르몬이 들어있지 사람의 성장 속도에 맞는 호르몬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IGF-1이라는 이 성장 호르몬 때문에 소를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연의 질서이지만 사람에게는 오히려 불필요한 암세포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경우에는요, 1998년 하버드 대학교에서 전립선암 환자가 유제품을 먹었을 때 전립선암 발병 비율이 50% 증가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암이 전이되는 것도 2배가 더 늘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01년도 하버드 논문에서는 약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전립선암 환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을 때 유제품을 먹을 경우 약 32% 정도가 더 증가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버드 의대에서는요, 전립선암 환자들에게 우유 먹는 것을 제한 또는 조절하도록 결정을 내렸습니다. 유제품의 경우 암에게는 절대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 또 이미 암에 걸린 분들 절대적으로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이제 영양학의 관점에서만 보면 암 환자들이 이제 많이 마르고 음식을 잘 이제 소화를 못 시키고 하니까 단백질을 보충해야 된다 하면서 우유를 권하기도 하는데요. 그건 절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은 유제품을 절대적으로 조심을 해야 됩니다. 또 우유가 문제인 경우에는요, 성장 호르몬뿐만이 아니라 우유에 들어있는 인이 문제가 됩니다. 인 섭취를 많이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산성화가 돼요. 이 산성화 체질은 암에 걸리는 체질, 또 병을 많이 걸린 체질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산성화 체질로 만드는 우유의 인, 이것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인이 많은 우유를 먹게 되면 우리 인체는 산성을 더 알칼리화 시키려는 노력을 하게 되죠. 따라서 몸속에 들어있는 미네랄, 또 뼈에 들어있는 칼슘, 이런 것들을 더 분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속에서 더 뼈가 더 약해지는 결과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유는 건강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는 거죠. 또 소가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보면 소가 먹어야 되는 음식인 풀을 먹지 못하고 소가 빨리 성장하도록 곡식 사료, 옥수수 사료 같은 곡물 사료를 먹입니다. 옥수수 자체는요, 오메가6 지방산이 굉장히 많은 음식이죠. 소는 옥수수 사료를 먹게 되면 오메가3와 6의 비율이 1대 100 정도로 굉장히 끼어지게 됩니다. 소의 몸이 염증으로 가득 차 있는데 소가 주는 우유가 절대적으로 건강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염증을 더 유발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유에 가지고 있는 단백질인 카제인 단백질은 인체의 소화효소가 소화를 못 시킵니다. 대부분의 단백질은 열에 의해서 응고가 되지만 이 카제인은 산에 의해서 응고가 되는 단백질입니다. 근데 우리 위에는 위산이 들어있죠. 따라서 우유를 먹었을 때 이 카제인 단백질이 위산을 만나 응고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소화가 되지 않고 또 소화가 돼도 완벽한 소화가 되지 않아 찌꺼기들이 몸에 남게 됩니다. 결국 우유를 먹게 돼서는 정말 좋은 게 하나도 없죠. 몸속에 찌꺼기를 만들어내고 또 몸의 산 알칼리 균형을 깨뜨리고 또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관점에서 우유는 암, 또 여러 질병을 예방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립선암을 포함한 모든 암세포에 도움이 되는 채소가 있습니다. 바로 브로콜리인데요. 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이 설포라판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과 성장을 방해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브로콜리뿐만이 아니라 양배추나 케일, 작은 방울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암세포의 성장과 지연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전립선암 또 다른 모든 암에서도 동일하게 십자화과 채소 많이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하루에 브로콜리 즙으로 500에서 600ml 정도를 마시게 되면 암세포 성장 지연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브로콜리를 많이 드셔주시면 좋습니다.